자, 저, 아, 냥이 게임의 누굽니까? 콩인양이죠. 어, 자, 저는 아마도 이쪽이 맞지 않을까 싶은데, 어, 새로운 걸 열어봤습니다. 어, 저밖에 없네요. 쉬움이긴 한데, 하드 해볼게요. 하드도 조금 괜찮을 것 같거든요. 어, 소리가 좀 크네요. 어, 이거 지원하죠. <clears throat> 어, 사람이 언제 들어올지, 오, 하드 해볼까요? 아, 쉬움 해볼게요. 아니요, 종료했습니다. 아이고. 네, 다시 플레이합시다. 음, 전 쉬움을 하긴 했는데, 아, 살려주세요. <clears throat> 종료하고 제가 예전 문 뒤에 유령을 좀 많이 해봤거든요. 음, 네, 그렇죠. 많이 해봤죠. 우선 또 쉬움은 좀 아닌데 하드 좀 해볼게요. 좀 하드가 조금 음, 이게 혼자 하면은 조금 위험한데 칼립소가 바다, 자, 한번 플레이 해봤는데 한번 바다더라고요. 종료합시다. 네, 가입 제발 들어오십시오. 초청해볼게요. 초대했거든요. 다 초대했어요. 아, 어허, 망했네요. 일단 혼자서 해보고 죽, 죽을게요. 죽어야지 될 것 같아요. 건너뛰읍시다. 아, 내가 죽게 만드는 거예요. 문부터, 문부터. 이십오. 문이랑 이것만 업그레이드 하고는 못하겠죠. 삼십이? 삼십이, 오케이. 오케이, 좋아서. 자, 그 다음은 일단 오기 전에 대포는 다 써야 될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 대포를 여기 방에다가 다 채웁시다. 그러면 조금 아프지 않을까요? 적더라도.
괜찮아. 이 정도는 많이 아플 거야. 이 정도는 많이 아파. 그치? 이 정도는 좀 많이 아플 거야. 이렇게 많은 걸 아무리 세다고 해도 이건 좀 아파. 그렇지. 안 그래도 일 레벨 있잖아. 일단 이렇게 고쳐주고 많이 아파요. 다 치우면 조금 효, 효과가 있을까? 합치면은 세겠지? 아마도 그럴 거야. 좋았어! 좋았어, 좋았어. 좋았어, 좋았어, 얘들아. 너 설마 아직도 안 갔어? 아, 그거 좀 가. 얼마나 내가 열심히 채우고 있는데. 안 가네. 도대체 왜 안 갈까? 음, 저 사탕 같은 게 있네. 오케이, 다 치웠어요. 저는, 저는 제 할 일 다 했어요. 얘 안 가요. 그럼 저 혼자서 버텨야 되는 거예요? 어허, 얘 좀 어, 무서운데요? 육십 빨리 돼야 돼. 육십 빨리 돼야 돼. 아, 얘 벌써 삼 레벨이에요. 저 사 레벨 빨리 가야 돼. 사 레벨, 사 레벨, 사 레벨, 사 레벨. 좀 가, 제발. 안 가나 봐요. 저렇게 다쳤는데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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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얘를 먼저 합시다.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아무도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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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케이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얘, 얘 하나 부셔야 돼요. 하나씩 조금 부숩시다. 여기 끝에까지는 저기 안 닿아서. 왜 저럴까? 어, 이상해. 누구세요? 누구세요? 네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제 문 레벨 점점 아픈데요? 아파요. 아니, 아파. 잠깐만. 빨리 도망쳐. 도망쳐. 내 집이야. 내 집이야. 네가, 네가 왜 와? 내 집인데. 내 집이야. 내 집이. 내 집이었어. 내, 내 집, 내. 올려, 올려. 그리고 분필 레벨도 필요해요. 아니, 제 때문이에요. 제가 그랬어요. 제가, 제가 그랬다고 기다려보세요. 아니, 왜, 그래, 분필 가자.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
기다려봐. 얘 올려, 올려. 일단 아무거나 올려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제발, 제발, 제발. 얘를 쫓아내도 소용이 없어요. 저리가, 저리가. 간다. 갔어요. 그럼 이제 업그레이드 해야죠. 이거지? 또 왔어? 또 왔어? 또 왔어? 기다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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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 어, 아직 사백 남았는데. 야, 오백이야? 아, 얘 먼저 업그레이드 합시다. 어, 갔다. 와, 이겼다. 이름이 그거잖아. 얼마 되지도 않았어. 간지, 뭐 이 정도면 된 거죠라고 했더니 금방 오니? 저리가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꽃 찾으러 왔단다. 저리가 저리가. 아니 혼자서 될까? 아니 아니야. 팔, 아, 문팔 정도면 된대. 근데 괜찮을까? 어, 곧 있으면 곧 있으면 문을 문을 고칠 수 있어. 곧 있으면 문을 레벨업 할 수 있다고. 제가 위험해요. 예? 제가 위험해요. 제가 위험한, 제, 제, 얘 좀, 얘 좀 너무해요. 이제 또 금방 오겠죠? 아, 그렇지. 제만 하면 옵니다. 어, 근데, 이야. 이야, 너 좀 비늘이 조금 이거 떼오면 이거 부자 될 수 있겠네. 고쳐줍시다. 빨리 고치고. 이거 올려, 올려. 음, 빨리, 안, 빨리, 빨리. 저리 가, 제발. 아, 일, 일, 일 렙, 일 렙 차이 나는 천. 너, 너 몇이야, 몇이야? 이천? 이거 좀 에, 에반데? 오케이. 고쳤어. 고쳤어. 고쳤어, 고쳤어. 왜 그래, 나한테 차라리 죽는 게 더 나을 것 같아. 그, 이제 또 오겠죠? 아마도? 아, 좀 오래 걸려서 좀 많네. 이렇게 포병이 왜 이렇게 많아? 봐봐. 설마, 아, 이제 사천이야? 이건 좀 에반데? 아, 기다려봐. 책상 올려야 돼. 책상 문 십 레벨 가야 된다는데요? 제발 좀 정신 차려, 친구야. 또 오겠죠? 안 와? 오네. 저리 가, 제발. 저리 레벨업 하면 좀 이건 에바 아니니? 야, 죽어, 나. 나 죽어. 하지마, 하지마. 저, 아니, 저, 저. 허이야. 레벨업, 레벨업, 빨리, 빨리 일어나. 어, 기다려. 되지 않아요? 왜 안 되는데? 야야야, 쟤 왜 이렇게 느려? 쟤 왜 이렇게 느려? 야야야, 좀 빨리 좀 해봐. 너 때문에 이렇게 돈을 다, 음, 그런 건 조금 아니, 아니라고 생각해. 어, 어, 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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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됐어, 살았어, 살았어. 얘가 레벨을 너무 빨리 하네. 어, 얘 너무 빨리 해요. 음, 저리 가세요. 오지 마세요, 제발. 예? 오시면 안 된다. 안, 안, 그만 와요. 차라리 빈집이라도 가서 똑똑똑 하시고 오세요. 아니, 그래야지 조금 시간, 시간이 남지 않겠습니까? 아, 기다려봐. 좀 레벨 좀. 예? 예? 지금 양심이 없으세요? 지금 플레이어 양심 생각 안 합니까? 아, 하긴 양심이 없어가지고. 예? 양심이 없으셔요. 양심이. 예? 혼자, 혼자 하는데 조금 도와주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? 예? 아닌가요? 이제 곧 있으면 저도 수명이 다해가는데 예? 아닌가요? 저 혼자 살아남는 것도 힘든데 예? 아닌가요? 어, 어, 어. 좀 업그레이드 좀 해야 되는데. 그만 와. 안 그래도 업그레이드 하는데 얼마나 힘든 줄 알아? 어? 얼마나 힘든 줄 알아? 야, 안 그래도 내가 얼마나 신경 썼는데, 어? 얼마나 힘든 줄 알아? 그만해, 내 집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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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래 그만 불러! 나 지금 집! 죽는다고, 이놈아. 빨리, 빨리, 빨리. 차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 아, 왜 저렇게 생겼어? 오지 마. 야, 에바지, 이건. 왜 저래? 얘 각성했어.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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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완전 각성했어. 아, 왜 그래? 돈이 돼도 얘가, 얘가, 이게 많아, 이, 이 사탕이 많, 이, 이, 뭐지? 분필, 분필! 그래, 분필. 이건 레벨 아닙니까? 마구마구 때리는데요? 그래, 어, 올렸어! 저리 가! 아유, 저는 가만히 있겠습니다.
오, 오백씩, 오, 오백씩 봤는데, 저 이제 얘 죽으라고 할 거예요, 그냥. 올랄랄랄랄. 올랄. 여기다 가보자. 싫어요. 싫어요. 내 이름은 없어. 차라리 죽는 게 나을 것 같아. 그치? 너도 그렇게 생각해? 아주 좋은 생각이야. 어, 그치. 어, 하는 거 보니까 맞네. 어, 그래. 그래, 그래. 빨리 죽여줘. 죽여줘. 빨리 죽여줘. 아, 좀, 방금 전처럼 세게 좀 때려봐. 잘 때리면서 왜 이래? 우와, 고장났다. 여러분, 이거 보실래요? 여보세요. 음, 귀엽죠? 아핫. 띠디디디디디. 다시 돌아가겠습니다. 어, 이 호박으로 해볼게요. 이 호박이 조금 더 약할 것 같아. 게다가 호박은 조금 음식이니까 낫지 않을까요? 하드로 갑시다. 예? 객실 가입을 해보겠습니다. 또 나 혼자 하게 하려는 것 같은데 기다려보세요. 자, 제가 누구죠? 저는 예? 딱 이렇게 이렇게 다 초청을 보내면 예? 되는 겁니다. 제발 좀 들어와. 들어와. 저기요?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